이놈 새끼들. <laughs> 폭풍 꼬리 흔들기를 하네. 가자. 가자, 일하러 가자. 일하러 가자. 출동. <laughs> 아이고. 일하러 가자. 방금 전에 유튜브에 그 한국에 그 석재 일하시는 분이 있는데, 와, 그 일하는 거 보고, 그거 보고 나면 여기 우리 일하는 거 보면은 막 <laughs> 거의 돌아가십니다. 돌아가셔. 아, 따. 얼마나 빠른지, 빠르고 깨끗한지. 아유, 놈 자식 저건 누렁이는 저 밑에 있네. 여기 개들은 새벽에 잠을, 저녁에 잠을 못 자는지 아침잠이 엄청 많아요. 맨날 보면 아침에 이제 도로에 나뒹굴어져 있고 도로 차 싱싱 다니는데도 이놈들, 콘크리트 마른 바닥이 좋은지 그걸 자더라고요. 그래 튕겨 죽는 개들이 엄청 많아요. 그렇지만은 이 복 받은 개. <laughs> 아이고 참. 중국에서 컨테이너 저기 안에 싱크대 힌지하고 뭐 이런 액세서리들 샘플들 하는 컨테이너가 도착했습니다. 그놈 싱크 힌지 그거 저기 만드는데 한 달 반 걸렸어. 한 달 반. 아, 그게 보니까 이제 저기 제가 주문할 때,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무조건 OEM 방식을 생각을 하니까 안에 뭐 로고 넣고 이런 것 때문에 그 시간이 좀 걸려버렸고요. 그 로고를 원래 제가 요청한 게 아닌데, 저는 그러니까 뭐 갖다 팔려고, 쓰면서 갖다 팔려고 그랬거든요. 근데 이제 뭐 이해가 조금 잘못돼 가지고 그래 됐고, 그 다음에는 회사가 좀 작아요. 작다 보니까 이제 보니까 시간이 좀 걸려. 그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OEM, 그러니까 로고 같은 거 주문자 상표를 갖다 부착하지 않는 그런 방식으로 하면 얼마 걸리냐니까 뭐 한 2주면은 된다고 그러는데 아마 한 달 걸리겠죠. 여튼 그렇습니다. 요즘 막 장마때가 되는 게 이거 개미들이, 날개미들이 막 버글버글합니다. 저녁 되면 막 가로등 아래 막 엄청나게 모여있다 죽고 그래요. 여기에 의자가 제가 한 한 3번을 사놨거든요. 맨날 없어요, 맨날. 어디로 갔는가 모르겠어. 여기 그러니까 원래 여기 손님들하고 운전기사들 오면은 여기 앉아 있고 그랬는데, 예, 이게 <laughs> 필리핀에 뭐 사업하면은 조금 그 한참 있다가 뭐 있나 이렇게 딱 보잖아요. 없어요. <laughs> 맨날 보면 아니 누군가가 쓰고 있어. 쓰든지 저기 저 뭐 경비실에도 가 있고 뭐 아마 그럴 것 같은데, 쓰고 나서 아니 안 돌려놓고 아니면 거기 가면 또 부러뜨려요. 험하게 써가지고. 예, 그러니까 참 여기 그 일하기가 참 어려운 거죠. 그러니까 좀 어느 정도는 좀 쓰다가 이렇게 부서져야 되는데, 이 뭐 대부분 여기 공장에 일하는 직원들은 괜찮은 직원들인데, 예, 조금 그런 직원도 있어요. 안 좋은 직원도 있는데 우리가 가려내질 못할 뿐이지. 그 못 가려낸 이유가 앞에서는 저기 별 차이가 안 나도록 그런 행동을 하거든요. 일단 이런 컨테이너를 잘 내려 가지고 안에 뭐 있는가를 좀 봐야 돼요. 그 저기 좀 제품이 사진 보고 선택한 제품이 좀 좋았으면 좋겠습니다. 네. 그 다음에는 오늘 다들 뭐 싱크대 설치하러 나가고 석재도 설치하러 나가고 <laughs> 제 차도 차 빌려줬어요. 그 설치하러 가는데 차를 이번에 한 대 더 샀거든요. 샀는데 그 차는 싱크대에서 쓰고 제 차는 석재에서 쓰고 그 차 한 대 또 더 사야 됩니다. 그러니까 이제 그전에는 공장 안에서만 일을 하다가 지금 이제 현장 설치를 우리가 하게 이제 시작을 하면서 뭐 손님들이 이제 부르니까 가야 되는 거죠. 가려고 하니까 이제 여기 뭐 저번에 이야기 드렸듯이 대중교통이 참 안 좋아요. 다만 요즘 이제 물류는 라라무브라고 해가지고 저기 용달 택배 이런 거는 상당히 이제 엄청 좋아졌거든요. 그러니까 오히려 저기 큰 화물차 이런 경우는 별 필요가 없어졌어요. 자가 소유할 필요가. 왜냐면 빌리는 게 더 싸요. 왕복할 필요가 없고, 그다음 운전기사들 얘 많이 미기거든요, 생각보다. 저번 이야기 드렸지만은 트럭 안에 에어컨 켜놓고 그냥 자요. 그래놓고 이제 시간 다 보내고 입으로 천천히 들어오거든요. 여기는 또 그럴 수 있는 공산이 큰 게 truck ban이라고 해갖고 시내에 트럭이 못 다니는, 그러니까 일반적인 1톤 소형 트럭 말고는 시내를 대낮에 통과를 못하는 곳이 많습니다. 운행을 못하는 곳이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딘가에서 주차를 하고 좀 있어야 되잖아요. 그때 되면 이제 에어컨 켜놓고 자는 거예요. <laughs> 아니면 라디오 켜놓고 자다가 그 이제 뭐 배터리 방전된다든지 그런 일이 그런 일이 많습니다. 그 차를 갖다가 1인 운전기사를 안 하고 여러 명이 몰게 되면 차 금방 망가져요. 특히 스틱차 같은 경우에는 뭐 기어가 제대로 안 들어가는데 막 밟고 나가고 이런 차 허다하거든요. 그 다음에 요 밑에 길 전에 보셨지만은 길 엉망진창일 때도 막 풀 스피드로 <laughs> 날아다닙니다. 날아다녀. <laughs> 참 그걸 주인들이 그러니까 물론 대시보드 카메라 같은 거 해가지고 보기는 보는데 참 문제죠. 예. 여기 그나마 여직원들은 조금 낫고 남자 직원들은 그냥 막일 하는 게 제일 낫습니다. 쉽게 보면은 그 교육의 정도 그게 문제가 아니고 여튼 살아오는 과정 자체가 이제 그 너무 쉽게 살게끔 그래 만드는 거, 부모들이 어떤 자식을 어떤 방식으로 이제 성장이 되게끔 하겠다 이런 목표가 너무 없어요. 그러니까 저는 그 목표가 너무 과해도 안 되고 적당하게 길을 열어주는, 눈을 좀 뜨게 해주는 그 정도의 역할만 하면 된다고 생각하는데 여기 눈 뜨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 사람도 없어. <laughs> 그리고 오죽하면은 제가 얼마 전에 한국 어르신들 뵀는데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 자기 그 이제 집에 이제 한필 가정인데 애기들 교육하는 거 보면 참 가슴이 답답하다고 <laughs> 하시는데 저 역시 똑같거든요. 우리 와이프 요즘 그 집에 그 우리 둘째가 그 자폐가 있어 놓으니까 누가 있어야 되는데 그 임금을 그래야 해도 나는 사람을 빨리 쓰라고 하는데 사람 못 쓴다는, 못 구하고 있다는 거예요. 상당히 오래됐거든요. 물론 와이프 성격이 좀 별나가지고 일하시는 분들이 힘들어서 나갔어요. 뭐 어떤 트러블이 있고 뭐 그게 꼭 제 와이프 잘못인지 아니면은 뭐 그 도우미 일하러 오신 분들 잘못인지 그거는 모르겠지만은 <laughs> 자기 나라 사람들끼리도 잘 안 맞아요. <laughs> 예, 여튼 그 구하라 했는데 지방에는 지금 그러니까 최저임금이 가정 그 가사도우미 쪽 그쪽에도 다 적용이 되거든요. 그래가지고 하면은 뭐 한 10,000페소 정도 되는데 그 10,000페소 그 최저임금 기준으로 해가 올려놓았는데 안 온다는 거예요. 그러면서 오히려 금액이 작은 쪽에 손님들이 <laughs> 사람들이 잘 구해진다는 거야. 문의도 많고. 그래서 그럼 니도 좀 가격을 낮춰갖고 인건비를 <laughs> 낮춰서 올려라. <laughs> 좀 아이러니하지만은 왜냐면 인건비가 좀 많다고 많은 대신에 뭔가 요구사항이 많을까봐 걱정을 하는 거예요, 지레. 저도 이해가 가죠. 뭐 좀 꼬장꼬장한 사람 만나면은 큰 돈 벌라고 온 것도 아닌데, 예. 싫잖아요. 예.
근데 그게 이제 그런 생활의 태도가 조금 복잡하면 안 하려고 해버리니까 <laughs> 그게 참 문제인 것 같아요. 그게 그래 되면 안 되는 건데. 저기 방학 동안 좀 아들 공부도 좀 하고 해야 되는데 방학 동안 너무 놀아가지고 아이고 보고 있으니 내가 참 <laughs> 우려서 진짜 한국에 같은 학년, 한국하고는 한 3학년 정도, 초등학생 경우에는 3학년, 중고등학생 경우에는 4, 5학년, 6학년 정도, 그러니까 공부하는 속도의 차이가 좀 나는 것 같더라고요. 이게 한 2, 3당 학년 정도 저기 차이가 나면은 뭐 좋겠는데 그것도 어렵지 않나 그래 싶습니다. 여튼 8시 돼갖고 이제 일 시작하니까 직원들 전부 다 출근하고 있네요. 예. 예, 뭐 어울려 살아가야 되니까 이해할 거는 이해하고 너무 한국적인 방식 생각할 필요도 없고, 예, 적당하게만 어느 정도 되고 이랬으면 좋겠습니다. 이놈 새끼들 막 좋아서 어쩔 줄 모르니. 저기 암놈이 그래 문제가, 암놈이 저기 저번에 아니고 이야기 드렸지만 크리스마스 새끼를 낳을 때 그때 크리스마스 시즌이었는데 우리 강아지들 돌봐주는 처조카가 고향 가버린 바람에 우리하고 그때 출산할 때 없었는 거예요. 그거 이후로 아니 우리 암놈이 참 순했는데 사람 보면 막 짖고 그래가 참 가슴이 아픕니다. 그래가지고 밑에 잘 안 내려오게 해요. 사람이라도 물면 큰일 나니까. 예전에 우리 여기 직원을 물어가지고 <laughs> 그래가지고 광견병 주사 맞고 난리 쳤거든요. 이게 보면은 멀쩡하다 아닙니까? 근데 왜 그러냐면은 광견병이 여기 생각보다 좀 문제가 좀 심하더라고요. 1년, 이번, 올해도 지금 5월 달까지 140명인가 광견병 걸렸어요. 근데 어른들은 개나 고양이한테 물리면은 인지를 하고 바로 왁진을 맞는데, 그 애기들은 잘 모르지 않습니까? 위험성을. 그러니까 애기들이 생각보다 많이 죽어요. 개 고양이 때문에. 길고양이 때문에. 특히 못 사는 좀 서민 쪽 지역은. 그러니까 저기, 개고양이 그래 위험합니다, 여기. 일단, 오만 이야기를 다 하면서 아침 영상이 일단 종료가 되네요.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주 생각했던 대로 구색이 다 왔어야 되는데요. 좀 복잡하면 뭔가 실수가 나더라고요. 이번에 그 목공기계도 뭐가 빠졌어요. 여튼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